성남 쪽에서 수행하고 있는 장명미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 말씀하신 내용 중에 그 요정이 나오는 그런 내용이 어떤 문헌에 근거한 것인지 어떤 책에 나오는 건지 그게 갑자기 궁금해서 여쭙니다.
아주 좋은 유익한 질문이에요. 정말 재밌고, 그리고 우리가 요정 문화는 서양의 뭐 영화라든지 또는 동화에 이제 이렇게 나오죠. 요정이 사람 모습 생긴 것도 있고 날개 달린 요정도 있잖아요. 또 우리가 반지제왕 보면은 그 숲속에 요정이 있죠. 백인 아가씨. 장군을 사랑해가지고 그러니까 오빠가 인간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거기도 요정 문화야, 그것도. 근데 요정 문화의 그 원형이라는 게 우리 동방이에요. 우리 한국에서 그게 나온 것인데, 요정은 뭐 그 존재하는 모습도 다양하지만은 종류도 수백만, 천만 종이에요. 우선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하시고, 우리가 이제 문화라는 것은 언어를 통해서 또는 기록을 통해서 또는 생활 문화 속에서 뭐 여러 가지 방향에서 이제 문화 역사가 전수가 되고 그러는데, 요정 문화는 정말로 오묘하다, 이해할 수 없다는 그 요자야. 그리고 정이라는 것은 정수, 생명의 정수, 정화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인데, 이게 자연 속에는 산에도 요정이 있지, 보면 바다에도 요정이 있지, 우리 사람 몸에도 요정이 있어요. 내가 어제 8시 15분인가 창문을 열어놓고 딱 수행을 하고 있는데 밥을 이렇게 불규칙하게 먹으니까 가만히 이렇게 이제 바람 소리 느끼면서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는데, 밥 먹자. <laughs> 그래, 이게 위에서 얘기, 위에 요정이 얘기가 이 머리에서 한 거야. 밥 먹자. 그리고 평소에 이제 막 잠을 늦게 자고 하고 너무 힘들고 하면 몸에서도 못 견디니까 뭐 그러거든. 그것도 요정이 하는 소리. 나만이 아는 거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얘기를 아주 뚜렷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 몸에서 전해주는 메시지를 그 누구도 다 듣는 거예요. 그거. 개에게는 개 그 혼이 있고 말이에요. 개들도 그 요정 다 본다고, 그놈들도. 인간이 개만도 못한 인간 동물이 돼가지고 되겠냐 이거, 이게 지금. 자본주의에서 전부 물질주의 중심으로 돈 많이 벌고 땅 많이 사고 아파트 좋은 데 살고 좋은 차 끌고 다니면은 그게 잘 사는 거냐. 이번에 미국의 사태로 600조가 날라가서 하루 저녁에 600조. 그거 다 100년 탄물이 1조진이다. 도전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 그 대세를 이렇게 보고 누가 진정으로 미래를, 새로운 문화 역사를 준비하면서 지혜롭게 사는 거냐? 생존을 위해서 돈이 있어야 되잖아. 어? 돈이 생명보다도 소중한 그런 역할이 있어요. 자본주의가 문화의 정통이거든. 그러나 이 문화에 의해서 자연환경이 완전 다 파괴됐고, Why America failed? 왜 미국은 실패했는가? 그게 명제인데 결론이 딴 게 아니야. 우리 미국이라는 건 비즈니스 국가로 시작을 했다. 전부 돈, 자본. 그렇게 해서 가족 천륜을 파괴하고 이혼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문제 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정 문화는 생명의 정수를 들여다보는 거다. 개하면 개의 정수가 있고 꽃은 꽃의 정수가 있어. 그러니까 꽃도 말을 하고 개미도 말을 하고 모래알도 말을 하는 거야. 모래알도. 모래알, 흙알, 아주 1mm에 얼마나 되는 그 흙알갱이도 말을 하는 거야. 노래하고. 그거 들으면 아마 한 상등 정도 되는 거야. 그런 대로. 흙알갱이가 얘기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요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크고 작기도 뭐 굉장히 다르고 그러지만은 하여간 그 모든 생명 속에는 무생물 속에서도 그런 정수가 있다 그러면 정수가 약하면은 요정 노릇을 못 하는 거고 어떤 그 존재가 밖으로 나오질 못하는 거니까, 하여간 그 요정은 그 정수가 강하고 이렇게 높을수록 완전한 모습으로 뭐 사람보다 키가 더 크다든지 뭐 보통 30cm로 나타나는데 자기 자신을 자유로 바꾼다든지, 또 우리 어린이가 이제 요정을 봤어요. 어디를 엄마하고 가는데 꽃밭을 보니까 요정들이 모여있거든. 그러니까 대화했거든. 그러니까 우리도 상제님을 모신다. 우리도 청소 올리고 태을주 읽는 요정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우리 집에 같이 가자. 한 달을 살았어. 태을궁에 가서 막 수도도 하고 키를 한 1m로 어린이처럼 이렇게 자기를 변화시키는데 뭐라 하냐? 결론은 나는 수명이 한 1000년 간다. 그런 수명도 있고. 이게 요정이라고 하는 건 펼쳐져 있는 자연 세계의 속을 보는 거다. 그 내면 세계를 보는 것이다. 그래서 요정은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지금 율려꽃 안에는 다양한 꽃의 조화의 정수, 빛이 들어있는데 우리들이 이걸 알고서 천상에 이제 그 조화 꽃밭이 있잖아요. 신성 꽃밭. 그게 태을천에도 있고, 태을천 선약궁 꽃밭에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고향은 율려천이다. 마고 할머니가 계신 별 백아성, 백아성의 그 꽃밭에 살살이, 피살이, 뼈살이, 숨살이, 혼살이 다양한 꽃이 있는 거야. 그 이공본풀이 신과 함께 그 본래 원작 만화를 보면은 거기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렸을 때 나 웃게 해줘, 나 눈물을 좀 흘리게 해줘, 그런 꽃도 있어요. 거기. 그 사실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신성을 우리가 신성 문화를 다시 복원해야 된다.